안녕하세요. 복지로 가는 길입니다. 서울시와 신한금융그룹이 삼십만 서울시민을 위한 파격적인 혜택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과연 어떤 혜택이 있는지, 신청 방법은 어떻게 되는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서울시와 신한금융이 함께하는 탄생응원 서울 프로젝트는 미혼 남녀의 만남부터 출산, 다자녀 양육까지 모든 과정을 지원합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혜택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는 이십오일 육아용품 특화 할인몰 탄생응원몰이 오픈됩니다. 시중가보다 최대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육아용품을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특히 신한다둥이 행복카드를 가지고 계신 다자녀 가정은 이십 퍼센트 추가 할인 쿠폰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탄생응원몰에는 기저귀, 분유는 물론 유아복, 장난감까지 칠백 개 브랜드의 일만여 개 상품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월에는 더 좋은 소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자녀 가정을 위한 신한 다둥이 행복카드가 출시되는데요. 외식, 패션, 도서 등 백이십 개 업종에서 최대 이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 상반기에는 다자녀 가정을 위한 특별한 금융 혜택도 시작됩니다. 우대금리가 적용되는 특별 적금 상품이 출시되고 영 세부터 십 세 이하 자녀를 위한 무료 스쿨존 보험도 제공됩니다. 게다가 손주를 돌보시는 조부모님을 위한 혜택도 있습니다. 국내 여행 프로그램과 뮤지컬 등 문화 공연에 무료로 초청해 드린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미혼 남녀를 위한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작년 설렘 인 한강 프로그램이 삼십삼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는데요. 올해는 더욱 다양한 테마로 이 회 진행된다고 합니다. 꼭 기억하실 주요 일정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일월 이십오일 탄생응원몰 오픈, 이월 말 다둥이 행복카드 출시, 상반기 중 적금, 보험, 조부모 지원 프로그램 시작. 자세한 내용은 서울시 홈페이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